안녕하세요, 닥터배입니다. 오늘은 심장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청춘, 너의 두 손을 가슴에 대고 물방아 같은 심장의 고동을 들어보라. 청춘의 피는 끓는다. 끓는 피에 뛰노는 심장은 거선의 기관과 같이 힘있다. 문학적 표현이긴 하지만 심장을 큰 배 엔진에 비교한 것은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선박이나 자동차가 아닌 사람의 몸에 달려있는 이 심장은 다른 엔진과는 비교할 수도 없이 강합니다. 심장은 적어도 1초에 한 번 이상, 하루에 10만 번, 1년에 4천만 번, 일생에는 한 29억 번을 작동하면서 매일 약 8,000리터 혈액을 평균 80년 이상 뿜어내는 대단한 기관이지요. 그래서 심장이 뛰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죠. 제 옆에 마네킹이 있는데 제가 또 다시 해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폐가 있죠. 이걸 제거하면 가슴 한복판에 이렇게 심장이 위치합니다. 가슴 한복판에 비스듬히 누워있는 형태인데요. 심장의 크기는 자기 주먹보다 약간 큰 정도인데 만약에 심장이 커지면 어떨까요? 심장이 커진다는 것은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거나 심부전증이 발생한 상태 또는 심낭에 물이나 피가 고인 경우인데, 이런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숨쉬기조차도 어려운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총 무게는 230에서 350g 정도이고 남자가 여자보다 약간 무겁습니다. 두 겹으로 이루어진 심낭막이 심장을 싸고 있고 표면에는 심장 근육에 혈액을 순환시키는 관상동맥이라고 하는 심장혈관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심장의 구성은 아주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심장 내부는 오른쪽과 왼쪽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오른쪽 심장은 온몸으로 갔던 혈액이 다시 돌아왔을 때 다시 받아주는 역할과 산소 공급을 받기 위해 폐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전신 혈액을 받아주는 부분이 우심방이고 폐로 혈액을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심실입니다. 혈액이 흘러가는 순서를 보면 상대정맥 그리고 하대정맥, 여기에서 우심방으로 가게 되고 우심방에서 다시 우심실로 혈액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폐동맥을 통해서 폐로 혈액이 이동합니다. 폐로 가는 동맥의 시초 부위에 폐동맥판이라고 하는 판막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장치가 없다면 수축을 하고 이완했을 때 폐동맥으로 갔던 혈액이 다시 들어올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혈액의 역류를 막아주는 것이 바로 폐동맥 판막입니다. 그리고 우심실이 수축하게 되면 혈액이 폐동맥으로 갈 수도 있지만 바로 뒤쪽에 있는 우심실로 폐 혈액이 갈 수도 있겠죠. 우심방으로의 혈액이 뒤로 이동하는 이런 역류를 막아주는 것이 삼첨판이라고 하는 판막입니다. 좌측 심장은 우측 심장보다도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좌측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혔을 때 훨씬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좌측 심실이 수축하면 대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전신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몸에 혈액을 공급하게 됩니다. 대동맥에서 좌심실로의 혈액의 역행을 막아주는 것이 바로 대동맥 판막입니다. 대동맥판이라고 하는 대동맥 판막입니다. 좌심실이 수축을 하면 위에 있는 좌심방으로 혈액이 이동할 수 있는데 역행 현상을 예방하고 대동맥으로만 혈액이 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승모판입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나요? 심장은 이렇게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해가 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노력해봤는데 성공은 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80년이 수명이라면 수명이 다할 때까지 평생 동안 쉬지도 않고 잠도 안 자고 약 2억 3천 리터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혈액을 온몸으로 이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지금처럼 드라마를 보면 응급 상황에서 의사가 심장 부위에 전기 장치를 붙여놓고 하나, 둘, 셋 그러고 충격을 가합니다. 심정지가 되어 있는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주어서 심장의 정상 리듬을 가져오는 요법인데요. 심장이 스스로 뛰는 것은 동방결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동방결절은 정상 심장에서 전기 자극을 형성하는 부위인데요. 주기적으로 전기적 신호를 보내서 심장의 수축 주기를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 0.8초 간격으로 전기를 발생시키면서 이러한 전류가 심방을 따라서 심방을 수축시키고 방실결절에 전달되면서 이어서 심실로 전기현상을 전달하여서 심실이 수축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심장이 뛰는 원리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좀 어렵죠? 쉽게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장의 어느 부위에선가 저절로 전기현상이 만들어지는 위치가 있거든요. 이것을 동방결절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만들어지면 심방을 통해서 이렇게 전기현상을 보내서 심방이 한번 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방실결절이라고 하는 위치가 있는데 여기에서 심실 방향으로 전기현상을 보냅니다. 그때 심실이 한번 뛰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심장이 뛰는 원리입니다. 이것도 이해가 안 되시나요? <laughs> 의학이 발전되면서 우리는 심장 박동의 원리를 알아내게 되었죠. 그래서 심장이 멈춘 응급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만 잘하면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시대까지 이르렀네요.